감사합니다. 와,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옆에 계신 분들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히든싱어 홍진영 편 모창 우승자이기도 하고요. 어머, 이런 반응 처음이에요.
박수 좀 크게 주셔야죠.
그리고 또 얼마 전에 인간극장에서 우유배달하는 가수로 출연을 했었습니다. 가수 지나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와, 정말 이 추운 날씨에도요, 많은 분들께서 끝까지 자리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신 것 같아요. 음, 오늘 차가 없는 거리 부산 서면축제 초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번에는 좀 제 노래를 불러보려고 해요. 제 노래 오빠뇽이라는 노래인데요. 여러분들께서 좀 도와주셔야 돼요. 그냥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. 오빠뇽, 오빠뇽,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목소리가 약간 자신 없으신, 없으신 것 같은데 한번 연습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오빠냥,
더 크게 하나, 둘, 셋.
오빠냥, 오빠냥.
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제 노래 오빠뇽 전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